안녕하세요, 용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퍼백을 효율적으로 밀봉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지퍼백은 우리가 주변에서 흔히 접할 수 있는 생활용품인데요. 이 비닐에 물건을 집어넣고 이 지퍼처럼 생긴 입구 부분을 간단하게 닫아주면 손쉽게 물건을 수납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지퍼백에 물건을 집어넣고 아무 생각 없이 입구를 닫게 되면 보이는 것처럼 쓸데없는 공기가 들어가게 돼서 부피가 늘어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런 부분이 좀 불편했던 분들을 위해서 하나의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퍼를 닫으실 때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다 닫지 마시고 절반 정도만 지퍼를 닫아주세요. 절반 정도를 남겨두시고요. 그런 뒤에 절반을 접어서 바람을 빼주시는데 이 반쯤 열려있는 곳으로 바람이 이 공기 부분이 빠져나가게 됩니다. 완전히 밀착된 상태에서 나머지 열린 부분을 이렇게 닫아주시면 어떻게 될까요? 보시는 것처럼 아까와 달리 공기가 빠져난 상태로 밀착된 상태로 밀봉이 되게 됩니다. 훨씬 깔끔해졌죠? 이렇게 지퍼백을 효율적으로 밀봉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일상생활에서 유용하게 쓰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